지난번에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의 연장이라 하겠습니다. 바울은 삼 장에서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말세인 이때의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방법이라 이렇게 말했지요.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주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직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세에 믿는 자를 보기 어려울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기 경험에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판단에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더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사람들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내 생각을 말하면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 자기의 생각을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경험을 말하면 다른 사람은 다른 자기의 경험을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나눌 때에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그 당시의 상황과 조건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그다지 적합한 상황, 적합한 조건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랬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이 때가 그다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려고 하는 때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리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진리를 듣기 원합니까? 진리를 듣기 원치 않습니까? 당신은 거짓을 듣기 원합니까? 물어보십시오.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당연히 저는 진리를 듣기 원합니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진리를 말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거짓을 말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좋아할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진리를 듣기 원한다고 말하고 생각하지만은요, 사실은 진리를 싫어합니다. 거짓을 좋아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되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디모데야, 사실 사람들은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좋아하지 않는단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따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진리를 듣기보다 거짓을 듣는 것을 더 좋아한단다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당시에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따를 이유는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살아갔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로마 제국이 세계를 호령할 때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과 디모데가 전해야 되는 복음은 누구를 전하는 거예요? 로마 제국에 의해서 사형받아 죽은 로마 제국 식민지 한 젊은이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전해지겠습니까? 로마 제국이 세상을 점령하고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릴 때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사형받아 죽은 한 젊은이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듣겠습니까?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사람들이 따르겠습니까?
사람들이 어떤 종교를 좋아하겠습니까? 세상을 호령하고 통치하고 다스리는 로마의 종교를 따르, 따르, 따르고 싶겠습니까? 아니면 로마 제국의 식민지, 그, 그 로마 제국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한 젊은이를 주님이라고 구주라고 믿고 따르겠습니까? 누구를 따르겠습니까? 로마 제국 이렇게 번창하게 만들고 세상을 호령하게 만든 로마 제국의 신, 예, 제우스 신을 믿지 않겠습니까? 아폴론 신을 믿지 않겠어요? 헤라클레스를 믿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누구를, 사람들이 누구를 믿겠습니까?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고백하고 따르겠습니까? 특히 당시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있었던 에베소라고 하는 곳은요, 특별히 다른 그 어떤 도시보다도 더 로마화된 도시였습니다. 오늘날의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여러분, 요즘에요, 이천 년 전 로마를 보고 싶으면 에베소로 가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유적지 중에 가장 로마의 어떤 도시 문화를 잘 보여주는 곳이 에베소예요. 그만큼 에베소의 유적이 폐허가 되지 않고 그래도 잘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기도 했지만, 여러분, 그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는요, 오늘날에 터키 지방에 있지만, 로마의 중심지인 이탈리아랑 멀리 떨어져 있는 터키에 있지만 그 어떤 도시보다도 로마화된 로마의 문화와 로마의 어떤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에베소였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로마화된 에베소에 로마의 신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로마의, 로마화된 도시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로마의 신이 아니라 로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듣겠습니까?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하는 거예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너는 예수님을 전해라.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주신 직무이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게 너의 직무야. 사람들이 안 들을 것 같고, 사람들이 배격할 것 같고, 사람들이 비웃을 것 같고, 상황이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고, 조건이 지금 그럴 조건이 아니고, 그럴지라도 너는 말씀을 전해라. 예수를 전해라. 그게 너의 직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사명을 맡은 자는 상황을 따지는 사람이 아니구나. 사명을 맡은 자는, 직무를 받은 자는 결과를 예단해서는 안 되는구나 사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바울이, 만일 디모데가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상황을 따지고 결과를 자기네들 마음대로 예단했더라면 여러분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직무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 못했을 것 같아요. 왜요? 뻔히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지금 상황이 그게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젊은이를 로마화된 이 도시에서 전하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라고요? 누가 듣겠습니까? 우리 보고 미쳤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결과를 예단했다고 한다면은요, 상황을 따졌다고 한다면은요, 이 사명 직무 감당하지 못했을 거예요. 시간 낭비라고, 돈 낭비라고. 여러분, 사명은 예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 상황과 조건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사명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직무를 감당할 따름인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요. 그럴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기독교 복음이 로마 제국에 전파된 지 삼백 년 만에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됐어요. 여러분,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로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예수님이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됐어요. 기독교 복음이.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상황을 따지지 않고 결과를 예단하지 않고 직무, 맡겨주신 직무에 순종했던 바울 같은 사람, 디모데 같은 사람에 의해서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처음부터 복음을 그렇게 기쁨으로 받아들였던 나라가 아닙니다. 오늘날에야 정말, 정말 이렇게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게 되었지만, 여러분, 우리나라도요, 처음에는요, 성경을 들고 있으면 잡혀가서 고문당하고 죽임을 당했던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에요. 그랬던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복음화되었을까요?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상황 따지지 않고 결과를 예단하지 않고 그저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에게 이런 직무를 맡겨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사명을 순종으로 감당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복음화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불가능한 일 같을지라도, 말이 안 되는 일 같을지라도 사명을 예단하지 않고 그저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행하시고 일하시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명과 어떤 직무를 주셨습니까? 여러분, 그 사명과 직무 어떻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혹시 상황에 따라서 아, 이거는 할 수 있겠네, 할 수 없겠네, 여러분 예단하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딱 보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그 직무 감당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불가능하다고 내가 말은 안 하더, 말은 안 할지라도 그래도 에이, 내가 말은 안 할지라도 내가 이건 안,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안 될 것 같고 못할 것 같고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괜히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괜히 돈 낭비, 에너지 낭비하는 것 같고 그렇게 미리 예단해서 순종하지 않고 직무를 다 감당하지 않고, 여러분 혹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무와 사명을 그런 식으로 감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단하지 마십시오. 예단하니까 직무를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직무를 감당하지 못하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요즘에 우리나라에 특별히 한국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정말 우리가 갖지 말아야 할 믿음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갖지 말아야 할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요즘에 교회는 부흥할 수 없다고 하는 믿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에 교회 부흥 안 한다고, 못 한다고. 이게 믿음처럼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어떤 믿음입니까? 사람은 안 변한다고. 사람 안 변한다고. 아이, 목사님 괜히 헛심 쓰지 말라고. 괜히 나중에 상처받는다고. 사람은 안 변한다고. 이게 우리 안에 믿음처럼 있어가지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런 우리 경험을 더 믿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직무에 충성하지 않아요. 장로님들이요, 장로의 역할을 다하지 않아요. 예전에 장로님들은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예전에 장로님들은 안 그랬던 것 같아요. 권사님들이 권사님들의 직분을 다하지 않아요. 정말 여러분, 코로나 이전을 생각해 보십시오. 권사님쯤 되면은요, 수요 예배까지는 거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렇죠? 권사님이 수요 예배 안 나오는 경우가 어디에 있어요? 기본이었습니다. 새벽 예배 권사님들은 거의 기본이었습니다. 장로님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집사님쯤 되면은요, 주일 예배 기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제서부터 이렇게 되었는가 보니까요, 코로나 때부터, 진짜 코로나 때 우리 한국 교회에 전에 없던 습관이 생겨버렸어요. 이제 안 가도 돼요. 새벽 예배, 아, 뭐 어쩔 수 없고 못하는 거고, 수요 예배 그거는 이제 나랑 상관없는 예배가 되고, 이제는 지난 주일 오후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주일 오후 예배 때 연합속회를 하는데 연합속회 하기 전에 다 가셨어요. 주일 오후 예배를요. 왜 그렇습니까? 상황 따지는 거 아니에요. 조건 따지는 거 아니에요. 결과를 예단하는 거 아니에요. 불가능하다고, 안 된다고, 지금 교회 부흥하지 못한다고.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직무를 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지켜야 할 자리를 내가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내가 지켜야 할 자리를 자꾸만 내가 비워버리니까 기도해야 할 자리를 기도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직무가 있는데 그거는 목사나 지키는 거고요. 참 웃깁니다. 목사는 새벽 예배 빠지면은 막 뭐라 그래요. 어쩌다 한번 빠지면. 목사도 사람 아닙니까? 빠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목사가 새벽 예배 빠지면 목사가 새벽 예배 빠졌다고. 그런데 장로님들은 빠지면 뭐, 아, 빠질 수도 있지. 내가 뭐 일하느라고 직장 다니느라고 힘드니까. 권사님들은 뭐 안 나오는 게 이젠 당연해지고요. 직무는 목사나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신앙 양심에 비추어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직무를 다하고 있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에베소와 같은 로마화된 도시에서 너는 로마에 의해서 사형당하여 죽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불가능한 것 같지만 너는 너의 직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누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더 이상 핑계, 더 이상 이유 만들지 마십시오. 이 자리가 내가 지켜야 할 자리인 것입니다. 이 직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무입니다. 내가 이 직무 감당해야지요. 어떻게 자리가 이렇게 비을, 비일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새해를 열었는데 우리 신앙에 새로운 결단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여전할 것입니다. 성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부흥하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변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누구 남 탓할 것 아닙니다. 내가 변해야 됩니다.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마음에 새로운 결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못 지킬 땐 못 지키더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고 새롭게 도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로를 더욱 뜨겁게 사랑하고 서로를 진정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서로를 용납하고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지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충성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무를 조용히 충성스럽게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주목하여 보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복 내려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기적을 이루시고, 야, 신애교회가 누구 장로님, 누구 권사님, 누구 집사님들 통해서 놀랍도록 부흥했대. 신애교회가 어떤 장로님 통해서 사랑이 뜨거운 교회가 되어지고 어떤 권사님들 통해서 예배가 다시 살아나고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